안녕하세요, 듀나메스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최근에 튜닝한 큐브들을 어, 간단히 보여드리는 영상이에요. 어, 제가 최근에 영상을 상당히 오랫동안 안 올렸는데, 일단 지금 얘를 어, 맞추려고 되게 고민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해법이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 정도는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그 일 퍼센트가 약간 해결이 좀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오기가 생겨가지고 지금까지 영상을 안 올렸는데, 어, 그 일 퍼센트는 뭐 차차 조금씩 생각을 하고 이제 앞으로는 어, 해법 영상 많이 올라갈 예정이에요. 자, 뭐 제 최근 근황은 말씀드렸고, 그러면 본격적으로 어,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포켓 칠칠칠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일단 포켓 칠칠칠은 예전에 제가 어, 포켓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큐브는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포켓 오오오 큐브는 일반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큐브에 이렇게 조각을 두 블럭씩 이렇게 막아서 이렇게 만든 큐브죠. 자, 예전에 이건 보여드렸으니까, 어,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기본 컨셉은 같아요. 포켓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칠칠칠 이렇게. 자, 일단 얘네들은, 어, 이렇게 칠칠칠 큐브로 막았기 때문에, 어, 층수가 하나가 더 있는 것 뿐이죠. 자, 그러면 얘는 일단, 어, 기본 컨셉이 인접해 있는 이 세 면들은 뭐 일반 칠칠칠 큐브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어, 서로 조각들이, 어, 섞이게 돼 있어요. 자, 그럼 내부층은 어떻게 섞냐? 여기 있는 이 회전면을 이용해 가지고 살짝 들어올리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섞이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섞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뭐 잠시 올렸다가 뭐 이렇게 틀어버리고 다시 내리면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뭐 섞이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섞이게 되는 큐브입니다. 자, 그리고 어, 저는 뭐 이 정도만 섞었지만 뭐 훨씬 더 많이 섞으면, 어, 모든 조각들이 자유자재로 움직여요. 자, 그런데 이제 이 크롬 스티커를, 어, 크롬 부분을 어떻게 섞냐? 얘네들은, 어, 정확히 이 회전면을 맞춰주시면 돼요. 자, 예, 가령 제가 얘를 이렇게 돌렸어요. 자, 이렇게 돌리면 옆에 있는 이 회전면은 여기가 걸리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지 않아요. 자, 하지만 여기는 회전면은 맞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섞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이렇게 내렸기 때문에 또 여기 회전면은 맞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중간층을 또 섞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는 이 부분을 또 내리고 싶은데 여기가 걸리잖아요. 자, 여기가 걸리기 때문에 자, 회전면을 이런 식으로 맞춰주고, 자, 맞춰주게 되면 또 내부 조각들도 또 이렇게 한 번 더 섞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섞이게 되는, 어, 큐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뭐 이 정도만, 어, 제가 보여드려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또 바로 다른 자, 작품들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어, 사실상 지금 책상에 보이는 이 두 큐브는 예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제가 예전 이제 튜닝 소개 영상에서 얘를 보여드렸는데, 어, 그때는 이렇게 스탠다드 색깔로 이렇게 꾸며봤어요. 스탠다드 블랙으로. 자, 그리고 얘를 만들고 나서 그 후속타로 자, 이렇게 한번, 어, 색깔을 꾸며봤습니다. 그러니까 흰색 창 부분을, 어, 크롬 버전으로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어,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어, 좀 더 멋져 보이나요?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얘랑 비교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뒤집으면, 어, 금색, 어, 금색 크롬 스티커로 이 부분을 꾸며봤어요. 그래서 이 두 개는 뭐 스티커, 이 창문 부분만, 어, 스티커가 다를 뿐이지 나머지는 다 똑같이 생겼죠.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참고로 이 부분 섞여 있는데 지금 얘 해법을 제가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는 만들어 놨어요. 근데 그 이 퍼센트 부분이 약간 아직도 해결이 안 되고 있어가지고 요즘에 그것 좀 고민을 하느라고 영상을 좀 못 올렸었어요. 뭐 아무튼 뭐 그렇다고 이 부분이 해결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귀찮아서 아직 안 맞춘 것 뿐이지, 어, 예외형을 좀 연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뭐냐면은 이제 그 성쇼 육육육 큐브가 어, 잘 판매가 되고 있지 않아요. 뭐 거의 들어가는 추세고 이제 새로운 신상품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기존, 어, 초창기 버전의 육육육 큐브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국내에서는 이제 더 이상 이 성쇼 육육육 큐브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할 수 있는 것이 핑크색. 어, 핑크색. 자, 속 내부 보여드릴게요. 왜 핑크색이라고 제가 표현하냐면 원래 색깔이 이 색깔이었어요. 자, 이 색깔로 제가, 어, 윈도우 육육육을 만들었고, 자, 겉에 있는 이 빨간색 부분은 제가, 어, 도색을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색깔이 투톤으로 이렇게 나눠진 거죠. 어, 그래서, 어, 겉에 있는 것은 제가, 어, 스프레이 페인트, 그러니까 차량용, 어, 자동차용 스프레이 페인트로, 어, 이렇게 뿌려, 뿌려서 이렇게 색깔을 칠했습니다. 붉은색으로. 자, 레드 버전이에요. 그리고 내 부분은, 어, 스탠다드. 그리고 이제 색 배치를 좀 바꿔봤는데, 자, 아무래도 이 윈도우 육육육 큐브는 회전면이, 자, 이렇게 한 칸이 움직이고, 자, 그리고 R, L 축을 돌릴 때는 항상 두 개씩 돌아요. 그래서 이제 거의 이제 돌아가는 회전면은 거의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흰색이나 노란색을 기준을 삼기 위해서 그냥 색깔 배치를 좀 바꿔봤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속 내부 좀 더 보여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어, 아무래도 이제 내부랑 외부의 색상이 좀 다르다 보니까 뭐 어떻게 보면 이질감이 느껴지기도 하는데, 또 어떻게 보면 또 나름 예쁘더라고요. 저는 <laughs> 제 눈에는. 뭐 그래서 뭐 얘는 제가 뭐 판매할 생각은 없고, 자, 판매할 생각은 없고, 아무래도 이제 페인트 칠이 벗겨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판매용은 아니고, 어, 제 소장용 큐브입니다. 자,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제 이거는 제가 판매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뭐 혹시 뭐 이 큐브가 가지고 싶으신 분은 어, 댓글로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분한테는 제가 얘를 하나 정도는 팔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아무튼 뭐 얘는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 정도만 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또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 얘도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어요. 자, 예전에는 제가 얘를 어떻게 꾸몄었냐면은 일단 색 배치는 좀 제가 이번에는 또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완벽하게 스탠다드 어, 색상으로 이렇게 붙였어요. 예전에는 제가 이 부분을 이제 크롬 어, 스티커로 붙였, 붙였죠. 자, 그리고 이 부분도 정확하게 어, 스탠다드 버전으로 어, 꾸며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화려하진 않지만 어, 좀 깔끔한 어떤 그런 맛으로 제가 이번에는 이렇게 꾸며봤어요. 자, 뭐 회전하는 거야. 뭐 R축은 두 개씩 항상 이렇게 두 개씩 돌고, 자, 이렇게 bandaging이 돼 있으니까. 그리고 윗부분, 윗부분은 항상 이렇게 한 칸씩만 회전이 되겠죠. 상당한 고난이도 큐브입니다. 어, 얘도 상당히 어려운 큐브예요. 뭐 호락호락한 그런 큐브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얘는 지금 이렇게 bandaging, 커다랗게 bandaging 된 부분을, 자, 얘는 좀 더 자유롭게 완전히 터버렸어요. 어, 터버려가지고 얘의 어, 반쪽짜리를 터서 이렇게 완성시켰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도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지만 어, 색 배치 좀 다르게 했고, 이번에는 그 파란색 부분을 어, 크롬 보존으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편은 역시 초록색 크롬 보존으로 어, 이렇게 꾸며봤어요. 자, 얘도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보여드릴 건 없고, 얘도 기본적으로 어, 비슷한 컨셉의 큐브겠죠. 자, 일단 뭐 제가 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 제 최근 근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자면, 뭐 얘네들을 좀 만드느라 좀 바빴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해법 연구가 얘가 지금 제 책상 앞에 있는 이 큐브들이 난이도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어떤 해법을 좀 연구하느라고 건, 근 삼 주 동안 제가 영상을 못 올렸어요. 그래서 이제 얘네들을 연구하면서 나온 해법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뭐 가령 우리가 삼삼사 cuboid 큐브, 자, cuboid 해법도 얘네들 연구하면서 곁다리로 좀 나왔어요. 그래서 전혀 다른 방식으로 나중에 제가 한번 맞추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참고로 그 다음 영상은 삼삼사 cuboid 어, 해법일 텐데 어, 블럭 빌딩 형태로 제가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전혀 색다른 방식이기 때문에 어, cuboid 어, 큐브 관심 있었던 분들은 꼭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참고로 이 큐브들 뭐 혹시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어, 혹시 저한테서 이제 구입을 어, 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어, 이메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이제 진짜 마칠게요.